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ἀπὸ τότε ἤρξατο ὁ Ἰησοῦς δεικνύειν τοῖς μαθηταῖς αὐτοῦ ὅτι δεῖ αὐτὸν εἰς Ἱεροσόλυμα ἀπελθεῖν καὶ πολλὰ παθεῖν ἀπὸ τῶν πρεσβυτέρων καὶ ἀρχιερέων καὶ γραμματέων καὶ ἀποκτανθῆναι καὶ τῇ τρίτῃ ἡμέρᾳ ἐγερθῆναι. 그때로부터 예수께서 시작하셨다 보여주시는 것을 그의 제자들에게 그가 반드시 예루살렘 속으로 들어가셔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많은 고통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그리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셔야 할 것을. 먼저 ἀπὸ τότε로 시작을 합니다. ἀπό는 from, 그리고 τότε는 then입니다. 그 후에 앞에 베드로가 고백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신 이후에 그때로부터 예수께서 시작을 하셨다. ἀρχό입니다. 여기에 ἀρχόμαι는 시작하다라는 중간태 형태로, 그리고 ἀρχό라는 능동태 형태는 다스리다라는 뜻입니다. 본문에서는 중간태 형태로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무엇을 시작하시냐면 δεικνύειν 부정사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여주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기를 시작을 하셨다. 그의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것은 무엇이냐면 they입니다. They는 it is necessary입니다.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그리고는 뒤에 부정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은 먼저 그가 대격으로 이 부정사들의 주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속으로 가셔야 한다는 것을, ἀπελθεῖν은 ἀπό와 ἔρχομαι가 합쳐져서 지금 있는 장소에서 떠나서 그리고 가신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속으로 들어가셔야 하는 것이 it is necessary 하다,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는 많은 고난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 παθεῖν은 πάσχω의 부정과거 형태입니다. 많은 고난, 많은 것을 고난을 당하다. πολλά는 many things 중성 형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수 그 고통, 고난이라는 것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로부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제삼 일에는 다시 일어나셔야 한다, 부활하셔야 한다라는 이렇게 네 개의 infinitive 부정사로 데이와 함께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는 여기에서 살펴보아야 한 것이 고난, 고통이라는 것이 그저 단순히 마치 구약시대에 아수르, 아시리아나 바벨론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유다를 끌고 가서 그렇게 노예로 부리고 이러한 단순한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장로들, 즉 유대 전통으로부터 맞지 않아서 고통을 당하셔야 하고, 그리고 대제사장들은 종교입니다. 유대 종교와 예수님이 맞지 않아서 고통을 당하셔야만 하고, 서기관이라는 것은 신학입니다. 성경관이 서로 같지 않아서 거기에 대한 고통을 받으실 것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실 것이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이다. 일어나실 것이다. 이 제삼 일은 여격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여격은 어떤 시간에 어떤 포인트를 나타냅니다. 대격인 경우는 예를 들어 어떤 시간의 extent, 기간을 나타내고, genitive 속격 같은 경우는 시간의 어떤 성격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밤에 이동을 하였다라는 밤이라는 시간의 성격과 종류를 이야기하듯이, 그래서 본문에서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미래에 당하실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